손 움직이는 것만 해도 두뇌 활동. 내가 오른손을 움직이면 왼쪽 전두엽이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왼손 움직이면 오른쪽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활성화되면 왼쪽 뇌와 연결됩니다. 뇌가 아주 이 조물주가 참 잘 만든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뇌 활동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는 하루 중에 많이 쓸 필요 없습니다. 열 자 정도의, 아, 한 두세 줄, 열 줄 정도의 일기만 쓰셔요. 매일 오늘 하루 답답했다, 잤다, 그죠? 밥 먹었다, 며느리 주는 거 맛있다. 그 다음날부터 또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이 쓴 사람하고 안 쓴 사람하고 차이죠. 그 다음에 독서, 눈 침침해서 못 읽겠다. 큰 글씨만 읽으세요. 신문 다 읽으려 하지 마세요. 큰 글씨만 읽고 잔잔한 거는 며느리한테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 바둑, 꼭 바둑 떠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는 이 바둑 참 이해 못하는 바보입니다. 젊을 때부터 이걸 못해가지고. 그리고 음악 다 노래교실 가는 거 아닙니다. 운치가 노래교실 가면 기가 막히죠. 이렇게 즐기시고 미술활동, 사회활동, 그리고 자원봉사 이런 거 아주 자기가 평소에 했던 가장 가능성 있는 것들을 자원봉사 활동을 해서 옆에 있는 이웃과 만나서 지나면서 굉장히 행복감을 느끼고 자기 자존감을 느낄 수 있는, 이렇게 되면 두뇌가 아주 활동이 됩니다. 이, 이런 직접 활동을 하게 되면 실제적으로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그리고 노폐물, 독성물질이 제거되고, 또 신경들이 서로 연결돼서 상당히 뇌 기능이 호전되는 그런 것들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작년에 정년 퇴임을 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평생교육에 들어오셨는데 인간은 평생교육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아이오와 대학에 교환교수로 갔을 때 강당에 써있는 글이 Learning never ends. 배움에는 끝이 없다. 그래서 이걸 제가 평생교육을 했는데, 어, 여러분 이제 정년이 되시고 가실 수 있는 대학은 우리나라에는 없습니다. 외국으로 가셔야 돼요. 유학 가셔야 돼요. 제일 먼저 가실 수 있는 대학이 예일 대학입니다. 옛날에 하던 일을 그대로 할 수 있는 정도만 되면 예일 대학입니다. 그 다음에 하버드 대학. 거기서 공납금 떨어지면요, 하루 종일 하는 일 없이 바쁘게 드나드는 곳이 하버드 대학. 네. 거기서 공납금이 떨어지면요, 비행기 타고 하와이로 와요. 하루 종일 와이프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다가 금방 쫓겨납니다. 예. 그래서 도쿄 대학입니다.
도쿄대학에 오면 동네 경로당을 왔다 갔다 하다가 거기서도 또 관세 받으면 가장 값싼 비행기로 방콕에 갑니다. 방에 콕 가게에서 나오질 않아요. 거기서 이제 제일 흐른 비행기 타고 우리나라로 돌아옵니다. 명지대학에 갑니다. 명 끝날 때까지 기다립니다. 여러분, 어느 대학에서 공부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이 과거에 가졌던 포텐셜을 계속 발휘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평생교육 같은데 오셔서 많은 정보도 얻으시고 자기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포텐셜이 일어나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걷는 운동입니다. 걷기 운동이요. 그래서 이 걷게 되면 사람이 똑바로 걷습니다. 특히 노인이 될수록 자세가 흐트러지기 때문에 곧게 걷는 자세는 걷기 운동을 하면서 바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굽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를 좀 치시고 이렇게 되면은 균형 감각도 좋아지고 뇌혈류도 유지되고 독성 물질도 감소해 콜레스테롤도 떨어지고 아주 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하루에 운동량을 적어도 삼십 분 이상, 삼십 분 정도만 몸에 땀이 뺄 정도, 갔다 와서 내일에 붓고 이럴 정도, 그 정도로 하시면은 충분합니다. 이게 운동이 나이 칠십, 팔십 대에서 시작하면 안 돼요. 이 중년기부터 다리를 제일 좋기는 저입니다. 저는, 어, 이 학교에 있을 때 연구실 십 층입니다. 그러니까 계단을 절대로 엘리베이터 안 탔어요. 올라가면 점프로 내려올 때만 엘리베이터. 제가 선생이기 때문에 앉아있는 걸 싫어합니다. 서서 다니는 많이 좋습니다. 그리고 손, 손 운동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가만히 앉았을 때 오늘 강의 들으면서 손을 자꾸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굉장히 기분 좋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뇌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외상을 안 받도록 주의를 하시고, 그리고 특히 대기 세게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소한 손상, 그것이 상당히 문제를 일으킬 수, 여러 번 맞으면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음, 노인들한테서 당뇨병, 고혈압 뭐 이런 게 있으면, 어, 중풍을 예방하기 위해서 아스피린 같은 거 먹습니다. 그래서 출혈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경미한 교통사고 이런 것들이 있더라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지 마시고 반드시 가셔서 뇌를 체크해서 혹시 그 경막 하출혈 같은 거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젊을 때부터 부부 사이에 에, 주먹질을 잘 하시는 남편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들 중에 찾아오면요, 귀엽다고 애를 머리 뒤통수를 팍팍 치는 훈련이 된 남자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부인한테 아주 자기는 친하다고 푹 치는 게 굉장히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린아이든지 젊을 때부터 이렇게 푹푹 치는 거는 요즘 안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습관. 이 비만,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병. 이건 전부 다 담배 피워서 먹고 운동 안 하고 뭐 이런, 그리고 뭐 패스트푸드 먹고 이런 것들이 전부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대사증후군에서 이 허리둘레, 비만, 허리둘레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특히 뇌졸중이나 치매를 잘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비만에 걸릴 때는 치매가 걸릴 확률이 이 점 오 배나 더 높습니다. 이게 지금 마라도나죠. 한참 잘 나갈 때 마라도나는요 이랬는데 여러분 나이 들고 운동 안 하니까 이게 뱃살이 나와가지고 문제가 생기죠. 그리고 이제 음식입니다. 그래서 음식은 싱겁게 드셔야 돼요. 우리 몸에서 소금이 제일 많은 근육이 어디? 예? 장딴지라고 했잖아요. 장딴지 근육이 있죠. 그 장단지니까 좀 소금 알겠습니까? 예. 실제로 거기에 소금 많은 건 아닙니다. 예. 그 이제 일단은 싱겁게 지금 먹는 양의 반 정도 마시면 된다. 어, 우리 집사람이 이제 유방암 수술 잘 해가지고 있는데 요즘 식단표가 내한테 저염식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내 와이프 때문에 나는 좋은 음식을 먹는 거예요. 그런 게 옆에 우리 환자가 있으면 그 환자를 통해서 식습관이 가족이 바뀝니다. 다른 가족이 혜택을 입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내가 지금 병이 걸렸더라도 경하게 잘 치료하면 그 가족이 변화를 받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리고 과식은 절대 안 되고 야채, 과일, 오메가삼 같은 거 이런 게 많죠. 패스트푸드, 젊은 애들이 지금부터 먹는 거 이런 거 좀 줄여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슬로우 푸드를 먹도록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물을 많이 드십시오. 예, 적어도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은 물을 좀 그래서 쓰셔야만 이 특히 노인은 이 수분이 결핍돼서 어, 기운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식품들이 있습니다. 예, 이런 거 보면은 이걸 많이 드시라는 게 아니에요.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가지시고, 어, 비타민 E가 많은 호두, 잣, 견과류, 어, 이런 거, 비타민 C는 야채, 과일 같은 거, A는 뭐 된장, 뭐 나는 도라지, 꽁치, 뭐 꿀, 당근 뭐 이런 등등. 그 다음 오메가삼는 엽산, 그 다음에 비타민 비 십이가 많은 뭐 대합이나 바다랭이, 굴, 이런 게 또 어떤 경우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은 걸 또 줄여야 되고, 자기의 그게 따라서 요거는 이제 치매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그 다음에 마늘, 양파 같은 거, 우유, 콩 이런 건 다 좋죠. 이게 단백질이니까요. 그리고 잡곡밥, 어, 쌀밥보다는 잡곡밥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포도주, 하루에 한 잔 정도 포도주 드시는 거는 아주 좋습니다. 소주보다 포도주가 좀 좋고, 녹차, 뭐 지하수, 어, 영지버섯 뭐 이런 것들은 어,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식품들이 되죠. 그리고 담배와 흡연은요, 이 뇌세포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심장 질환에도 손해되고 뇌혈관에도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담배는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끊으셔야 되고, 어, 술은 아주 소량의 음주는 아주 몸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충분한 수면을 유지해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는데 적어도 하루 여섯 시간 내지 일곱 시간 푹 주무시는 것. 네, 이게 중요합니다. 특히 수면을 충분히 유지하지 못하면 정상인에서도 피로가 누적됩니다. 그리고 특히 치매 환자는 잠이 안 오면 이상행동을 일으켜서 그 돌보미를 굉장히 괴롭게 합니다. 특히 낮에 햇볕을 쬐면 저녁에 밤에 잠이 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밤에는 주위 분위기를 어둡게 해서 밤과 같이 합니다. 이래야만 우리 몸에 멜라토닌이 나와서 잠, 이 사이클을, 수면 사이클을 정상으로 돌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면제만 의존해서 이런 것들을 잘 해야만. 그 다음에 스트레스 부하. 이 스트레스가 엄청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옛날 사람 눈치는 다 보고 있어요. 내가 지금 뭘가 안 된다 하는 건 아는데 바로 적응하지 못하니까 아주 자존심 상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오고, 또 이 환경에 대해서 굉장히 불안 초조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도 이제 이 뇌의 기억장애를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막 머리가 걱정거리를 꽉 차 있고 화를 잘 내고 이렇게 하면 그 뇌가 어, 정상적인 뇌가 될 수가 없고 독소들이 많이 생기고 뇌 손상이 더 심해집니다.
그 우울증은 이 집중력이 떨어지고 피곤해지고, 그 다음에 매사 귀찮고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노인에서 생기는 우울증은 이 질병이 생겨서 우울증이고, 또 경제적 어려움. 그래서 노후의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상당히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둘 중에 한 명 계신다든지 뭐 이래가지고 또 자녀가 떨어져 산다든지 대가족 제도를 살다가 다시 떨어져 이게 외로운 이런 것들이 우울증 되면서 이게 죽고 싶다 하는 생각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당히 노인 우울증 빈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치매는 이제 대체로 음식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먹으면 만족하셔야 돼요. 그렇게 과식은 아주 좋지 않습니다. 소식을 자주 하는 건 좋습니다. 그리고 젊어서부터 운동을 해야 되고, 노후의 일을 중년기에 이미 계획을 세워놓으셔야 돼요. 이 손 자주 움직이시고, 폐경기에는 유방암 조심하면서 호르몬도 적당하게 여자들 쓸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친구를 잘 사귀고 항상 옷을 가지런히 이렇게, 어, 몸을 단장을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유행에 대해서 둔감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지금 시대에 어떠냐 유행에 따라가야 되고, 그 다음에 귀를 기울이는데 노인들 보면은 귀가 안 들리니까 자꾸 손자한테 가까이 오니까 손자가 냄새 난다고 나가라고 해요. 그렇게는 어, 남에게 귀를 기울일 때는 나를 깨끗이 몸을 씻고 그래서 손자한테 가까이 가고, 늘 새로운 정보를 인터넷이나 신문을 통해서 듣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아까 제 노화 현상보다 좀 달라지는 그런 것들을 기억을 하시고 병원에 가야 됩니다. 이 마지막으로 음, 내 어머니께서 지난주에 돌아가셨는데요. 어, 치매였습니다. 그러니까 신경과 전문의사의 아들을 둔 어머니가 어, 치매로 돌아가셨는데, 치매 진단을 신경과 전문의 아들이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삼 년 전부터 집에 도우미를 보내면 일 개월 내지 일 개월 반 정도만 되면 도우미를 바꿔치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니까 왜 이러실까? 뭐 이 정도만 생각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도우미를 넣어서 한 이 년간 쭉 보는 과정 중에서 이제 뭐 살기 싫다 뭐 이런 이야기를